유월 삼일 화요일 경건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 가운데 저희를 인도하신 하나님, 저희가 이 아침 주님의 말씀 앞에 조용히 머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소리에 잠시 귀를 멈추고 오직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이 시간을 주장하시고 저희의 마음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깨닫고 진리 가운데로 이끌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기도를 드리라고 그대에게 권합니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적절한 때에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나는 이것을 증언하도록 선포자와 사도로 임명을 받아 믿음과 진리로 이방 사람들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참말을 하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남자들이 화를 내거나 말다툼을 하는 일이 없이 모든 곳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울 사도는 지금 그의 영적인 아들이자 동역자인 젊은 디모데에게 매우 중요한 명령을 전합니다. 일, 이 절에서 그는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기도를 드리라고 그대에게 권합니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무엇보다도 먼저라고 하는 표현은 순서상 첫 번째일 뿐만 아니라 기도가 신앙생활에서 우선적인 중요성을 지닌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만큼 기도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합니다. 바울은 기도에 대해 네 가지 다른 단어를 사용하며 기도의 다양한 측면을 아우릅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구체적인 필요를 아뢰는 간구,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반적인 행위인 기도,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간절히 구하는 도고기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에 감사하는 감사 기도가 포함됩니다. 바울은 이 모든 종류의 기도를 모든 사람을 위해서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기도의 시야를 넓혀 나의 삶의 울타리를 넘어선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드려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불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 심지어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사람이나 사회 지도층까지 포함됩니다. 특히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까지 기도의 대상에 넣으라고 하는 바울의 명령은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의 황제들과 관리들은 기독교를 박해하는 세력이 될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들이 신앙생활을 평화롭게 이어가고 복음을 자유롭게 전파할 수 있는 사회적 환경을 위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은 세상과의 고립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외부의 혼란으로부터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안정되고 질서 잡힌 사회적 환경을 뜻합니다. 안정적인 정부와 사회는 복음 전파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종류의 사람들과 우리 사회의 지도자들을 기도의 목록에 포함하여 그들의 구원과 우리 사회의 평화를 위해 간구하고 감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라고 선언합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보편적인 구원의 열망을 강력하게 나타냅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이라는 표현은 모든 종류의 사람을 아우르는 광범위한 의미로 사용됩니다. 남녀노소, 인종, 사회적인 지위, 심지어 죄인까지 포함하는 포괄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특정 부류의 사람들만을 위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류가 진리를 알고 구원에 이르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이 구절이 모든 개개인이 필연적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보편 구원론을 지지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두셨으며 누구든지 복음을 믿음으로 반응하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보편적인 구원의 열망은 당시 에베소 교회를 어지럽히던 배타적인 거짓 가르침에 대한 강력한 반론입니다.
어떤 이들은 특정 집단이나 지식 있는 자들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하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하신다고 선포합니다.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은 지적인 동의를 넘어 구원에 이르는 지식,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알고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 진리는 우리에게 복음 전파에 큰 동기를 부여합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거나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품고 그들이 진리를 아는 지식에 이르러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모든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간절한 바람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바울은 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신학적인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 육 절을 보면 그는 이렇게 진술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적절한 때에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이 구절은 초기 교회의 핵심 신앙 고백이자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온 우주의 유일한 주권자이신 한 분 하나님만이 계시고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분 중보자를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중보자는 다름 아닌 완전한 사람이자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는 이유는 그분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주셨기 때문입니다. 대속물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죄의 값을 치르신 희생을 의미합니다. 그분의 십자가 죽음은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보편적인 효력을 지녔습니다. 이 대속적인 죽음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따라 하나님께서 꼭 적절한 때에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희생이 역사적으로 성취되고 증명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과 유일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은 큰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다른 어떤 종교나 방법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음을 기억하며 어떤 이단적인 가르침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이러한 보편적인 구원의 진리를 전하는 것이 바로 바울 자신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는 나는 이것을 증언하도록 선포자와 사도로 임명을 받아 믿음과 진리로 이방 사람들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참말을 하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라고 강조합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모든 민족에게 이 복음의 진리를 전하는 막중한 사명을 받았으며 이를 위해 자신의 삶을 온전히 드렸습니다. 그의 사명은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 주변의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공적인 예배의 질서에 대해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남자들이 화를 내거나 말다툼을 하는 일 없이 모든 곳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여기서 남성만이 기도해야 한다거나 손을 드는 자세가 기도의 유일한 자세라고 말하는 의미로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거룩한 손을 드는 행위에 담긴 내면의 태도와 경건함을 강조합니다. 이는 예배의 질서와 경건함을 위한 지침이며 동시에 이단적인 가르침으로 인해 혼란스러웠던 예배의 분위기를 바로 잡으려는 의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상징하는 거룩한 손을 드는 기도는 내면의 평화와 외적인 화평이 동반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거룩한 손은 도덕적으로 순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열정적인 삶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손을 들기 전에 우리 마음속의 분노나 다툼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적인 삶과 공적인 예배에서 화를 내거나 말다툼을 하는 일이 없이 평화로운 마음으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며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디모데전서 이 장 말씀을 통해 우리가 왜 그리고 누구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바울 사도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 간구, 기도, 도고기도, 감사 기도를 드리라고 권합니다. 여기에는 우리 사회의 지도자들도 포함됩니다. 이는 우리가 평온하고 조용한 환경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돕는 일입니다. 이러한 기도의 동기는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얻게 되기를 원하십니다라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구원 의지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그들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 곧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 자신을 대속물로 내주셨습니다. 바울 자신도 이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사도로 부르심 받아 모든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의 삶은 영적인 경주이며 기도는 이 경주를 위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아침 우리는 모든 곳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는 삶을 다짐해야 합니다. 거룩한 손은 외적인 자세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분노와 다툼에서 벗어나 도덕적으로 순결하고 평화로워야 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태도로 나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열정적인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울타리를 넘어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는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평화와 질서를 위해 기도하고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영혼이 진리를 알고 구원에 이르도록, 그리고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서 화평한 마음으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이 아침 거룩한 손을 들어 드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의 기도가 얼마나 넓고 깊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가 기도의 자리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한 간구와 감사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는 때때로 기도하지 않고 판단하였고 사람을 품기보다 외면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화와 다툼을 품은 손으로 기도했던 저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깨끗하고 거룩한 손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기도하게 하옵소서. 저희가 살아가는 세상을 위해, 지도자들과 이웃들을 위해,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구원의 뜻을 이 땅 위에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